자, 십 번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했어요. 서로 다른 두 실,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라고 했네요. 그럼 판별식을 써야죠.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. 자, 짝수 판별식. 자, 여기가 지금 이니까요. 짝수 판별식을 쓸 수 있어요. 그죠? 사분의 d를 쓰면은요. 사분의 d라고 하는 것은 b 제곱. b 역할하는 게 뭐냐면 요거 요거. 요게 b 역할하는 거죠. 보이시나요? b 역할하는 것이 여기 마이너스 하고요. 아, 잠시만요. 여기 마이너스 하고 요거. 그게 b 역할이죠. 그거를 제곱하게 되니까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될 거고 b 제곱, 죄송합니다. 어, b k 플러스 일에 b 제곱 마이너스 a 역할하는 건 일이죠. 어, c 역할하는 게 요게 c 역할하는 거죠. 마이너스 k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ac 한 것이 영보다 어때야 돼요? 커야 돼요. 그죠? 그래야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겠죠. 따라서 k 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되고 마이너스 k 제곱 플러스 삼이 영보다 커야 돼요. 제곱은 사라지네요. 이 케이가 되고 사가 돼서 이항된 걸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따라서 k는 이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. 따라서 k 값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면 아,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겠습니다.